이렇게 빠질 때 항상 어떤 식으로 빠지냐면 이십일선을 맞고 너무 급등했기 때문에 지금 십일선 맞고 빠지는데요. 십일선하고 이십일선 되돌림 파동으로 만들어지죠. 손을 안 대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는 이십일선 되돌림 파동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기가 막히게 맞죠? 요 빨간 선이 여기 이십일 이평선이에요. 그러니까 요 구간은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 이백사십일 이렇게 맞았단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치자고. 어, 칠천오백구십 원이 이십일선이 이백사십일 딱 터치해요. 꼭 공부 못하는 사람들 하는 말이 있어요. 대표님, 대표님한테 배운 대로 이백사십 다 써요. 어, 마누라라도 팔아서 질러버릴까요? 하여간 주식하는 사람들 보면 뭐 머리 좋은 사람도 많지만 약간 마탱이 간 사람들이 많아요. 아니 이십일, 이백사십일선 맞았다고 그냥 무조건 질러요? 예? 아니, 무조건 질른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그런 식으로 주식할 사람이 있으면 다 워렌 버핏처럼 부자 되죠. 우리가 원하는 조건이 안 나왔잖아요. 그죠? 이백사십일이나 사백팔십일에서 무슨 뭐 쌍바닥이라든지 뭐, 뭐, 어, 역헤드 앤 숄더라든지 삼, 뭐 거래량이 터진다든지 많이 배웠잖아요, 책을 내. 근데 그런 게 없으면 대기를 해야 된다고 제가 그러죠. 어? 희한하죠, 여기. 여기 보니까. 여기 보니까 이백사십일선 맞고, 어, 빠지지 않죠? 이거 들어가 볼까? 근데 거래량이 너무 없으니까 아예 나 못, 못 믿어. 왜냐하면 우리가 원하는 이백사십일선 터치하는 눌림목에서 여기 모습이 전혀 없잖아요. 그럼 기다려야지. 좀 기다릴 수도 있잖아요. 그죠? 어, 이거 봐요. 다시. 그죠? 밑에가 봐, 여기에 텅 비어버렸다니까. 이런 무의미한 거죠. 하락할 수도 있다. 이렇게 봐야죠. 어, 벌써 옆으로 이백사십일선 기는 거 봐요. 하나, 둘, 셋, 넷. 육 일을 기고 있어요. 육 일을. 어? 여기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여기 있는 사람들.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 환장할 거예요. 환장할 거예요. 만 사천팔백에 샀는데 칠천 원 됐어요. 반토막 났으니. 이 사람들 무슨 생각하겠어요? 올라오기만 해봐라 너. 어? 너 올라오기만 해. 하여튼, 하여튼 내가 너 가만 안 둘 거야. 자, 밑에 거래량 보시고요. 예. 어? 어느 정도 바닥은 만들어주는 것 같은데 문제는 뭐가 있냐? 밑에 거래량이 없으면 대기하라. 아유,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이거. 예? 딸랑딸랑 걸려있어요, 여기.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아니, 이제, <laughs> 이제는 어떻게 할 거예요? 위아래 십자 도지도 딱 갖다 놔서 거래량도 이십삼만 사천 주에 이 원래 거래량이 삼천만 주 거래된 게 이십삼만 주밖에 안 돼. 이거 들어갈 수 있어요? 못 들어가지? 어허. 요즘 예사롭지 않죠? 어어어어, 이거, 어어어어, 아시다. 자, 막 그냥 들어가 보자. 뭐, 뭐, 배운 대로 해, 배운 대로. 예. 아, 이럴 때 들어가는 거, 아이고, 공부 많이 한 사람들 대박이라니까, 진짜.
그대로 쏘거든요. 예? 지금 최근에까지도 이거 봐보세요. 여기 올라오는 쏘는 게 얼마냐면 이게 불과 우리가 터치하는 구간에 칠천육백 원에서 만 사천 원이니까 이게 단기 백 퍼센트예요. 이게 적은 금액이 아니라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이백사십 위에 있는 거 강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있는 거 밑에 있는 거를 두 개를 다 먹을 수 있으니까 내가 만약에 이거만 원리하고 매집 차트가 뭔지만 알면 두 번 먹을 수 있죠. 위에서 떨어지는 놈 한번 조져서 한번 먹고, 바닥에서 박박 끼는 놈 해갖고 잡아서 한번 먹고, 어? 일타 쌍피 아니 일타 쌍피. 예? 그러니까 이거 이, 이 매집 차트하고 이제 여기다 진폭 파동을 아직 껴지, 끼지 않았는데 이걸 배우면은 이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그죠? 다만 우리가 어, 여러분들이 이 주식을 지금 그 제가 하는 매매를 그 따라 하시려고 하면 반복 매매를 좀 해보시란 얘기죠. 반복 매매. 오히려 제가 얘기하는 반복 매매는 뭘 뜻하냐면요. 자, 우리가 매매를 좀 할 줄 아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계좌가 있으면 계좌 두 개를 만듭니다. 그래서 한쪽은 매집 차트만 공략하는 계좌를 하나 만들고, 이쪽은 단타 계좌를 하나 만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단타를 많이 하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스타일은 뭐냐면요, 일단 정신적 착란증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 빨리 사자마자 팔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혼자 중얼거리는 사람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길거리 가다가 버스 정류장 앞에서 막, 막, 막 이렇게 막 하는 사람들 그거 다 단타쟁이라니까. 그리고 눈을 딱 봤을 때 눈빛이 한 곳에 집중이 안 돼 있고 옆에를 자꾸 깔딱깔딱 눈, 요 사람 얼굴이 있으면, 에? 여기 눈 있잖아요. 눈. 눈이 한쪽 눈은 이쪽을 쳐다보고 있고 한쪽 눈은 이쪽을 쳐다보고 약간 사파리 같은 사람들 있죠. 에? 눈이 사파리 같은 사람들. 이거 전부 다 이거 단타쟁이야 이거. 아, 맞다니까요. 예. 그리고 지하철을 탔는데요. 지하철을 탔는데 이게 이제 지하철 의자라고 생각하자고. 이렇게. 이게 지하철 의자인데 지하철 의자에 앉아갖고 다리 졸라게 떠는 사람이 있어. 달달달달달달달달 막 떠는 사람이 있죠. 이거 중독증이야. 이거 단타 중독증이라니까. 백 퍼센트야 이거. 아, 물어봐 보세요 한번 진짜로 여러분들이. 아시고 단타쟁이죠? 그렇게 한번 물어봐 봐요. 아니 진짜 맞다니까. 제가 뭐 울, 웃으려고 그거 하는 거 아니라니까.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웃겨서 뭐 하려고 그러겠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게 단타 계좌 나누고 이쪽에 이 우리가 매집 차트 종목이 나눠야 되는데 하도 많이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걸 많이 해갖고, 어? 하도 이걸 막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지 마누라도 갖다 파는 놈 봤어 나는. 미쳐갖고 지 마누라인지 몰랐다는 거예요. 아니 점잖은 사람도 있고 하는데 진짜 마탱이 간 사람들 많다니까요. 그러니까 계좌를 나누세요. 계좌를 반드시 나눠서, 여기 S님은 아마 이거 이렇게 계좌 나눠서 하시죠. 계좌 나눠서 해서 매집 차트 종목 따로, 단타 종목 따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보세요. 저희가 우리가 장중에 하루에 단타 아무리 못해도 여섯 종목 하죠. 그죠? 매일 여섯 종목 하잖아요. 어? 아침 아홉 시 땡 해서 십 분 안에 끝내갖고 한 서너 종목 두들기고, 장중에 또 두들기고, 그럼 여섯 종목이에요. 그럼 이게 이십 일이면 육, 이, 십이, 백이십 종목을 때린 거야. 이거 곱하기 십이 개월을 해보면 천사백 종목을 때리고 있는 거야. 천사백 종목. 예? 전체 코스피하고 코스닥의 이천사백 개 종목 중에 천사백 개를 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했는데 이게 마탱이 안 가고 백, 백이냐고요. 어, 진짜 그렇게 한다니까요. 그래서 단타들 많이 한 사람들 보면 종목들을 대충 잘 알아요. 뭐 물어보면 어 그거 어 문테마주야? 요까지밖에 몰라. 그러니까 알긴 아는데 깊이가 없는 거야. 왜냐면 그냥 걔네들은 이 단타쟁이들은 저 종목을 주식이라는 우리가 상장 기업이라고 보지 않는 거예요. 그냥 매집 차트라는 걸 배우고 지르지 막, 아, 무녕 막 지르나요? 근데 저는 사십오, 사백 원을 버님이 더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유는 뭐냐면 지금이야 그렇지만 그런 잦은 매매를 해보면서 그날은 바로 당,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돈 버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박수를 쳐주지 그 사람 시기하고 그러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반드시 단타 계좌하고 요 수익 계좌를 분리를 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어, 요번에는 종목을 하나 볼 텐데요. 음, 여러분들도 아는 종목인데 종목이 이게 무슨 종목이에요? 웹클론. 이거 다 매매 한번 해보셨잖아요. 그럼 이 매매를 왜 했을까요? 응? 아니 이 매매를 제가 아 이거 매수하세요 라고 해갖고 뭐, 뭐 다 팔았을 텐데 매수하라고 한 이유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차트를 만들어 주고 가는지 안 가는지 그거 보면 되죠. 아니 이 이백사십 일 때문에 기다렸잖아요. 그죠? 자, 뭐 봐보세요. 한 바닥 나왔죠? 한 바닥 나오죠? 근데 거래량 없으니까 못 들어가죠? 어, 쭈구리 두 바닥. 엄마, 이 새끼들 봐라. 거래 없어? 어, 그래요? 아, 쭈구리 이거, 이거 봐라. 이거, 어, 어, 이거 거래량 없어?
어, 세 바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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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한다 이거. 네 바닥. 아니 왜 그러면 이 주식이 여기서만 이런 모습이 나오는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냐 이게. 왜 그러면 주가가 빠질 때 여기서, 아, 그 뭐, 뭐, 뭐 삼봉에서 빠졌다고 치자고. 그러면 요 되돌림 바닥하고 똑같은 제가 매매하는 거로 그대로 가죠. 그죠? 그 배운 것도 그대로 가고. 그럼 이 주가가 이거 봐라. 거래량만 한번 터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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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기다리는데, 어, 거래량 들어왔죠? 예? 여기가 회전율이 천백삼십구 퍼센트예요. 오케이. 기관들도 매수하고 있는 거예요. 그 종목들이 보면 급등해서, 근데 오늘 뭐 팔고 싶으면 팔고 뭐 본인들 알아서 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냥 무조건 그냥 이렇게 종목을 보고 아 이거 매수하세요 이런, 이런 얘기가 아니란 얘기예요. 아시겠죠?